우리 그 클럽 카메론에서 공인된 왕싱글 투투님 그 다음에 어쩌다 한 번씩 싱글 치시는 써니 쌈미겔지 역장님 네. 이두 분을 그 싱글 라운딩에 초대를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가 그 닥풀님 한때 아, 그 네. 좀잘 나가는 싱글이었지만 허리 부상으로 인해서 현재 100개 기준으로 약 네. 1개에서 2개 언더파를 치시는 99개에서 100개를 왔다 갔다 하시는 분 저는 뭐 스텝된 지 10년이 넘었지만 아직도 백도리를 하고 있는 아표입니다. 자 오늘 방송의 주제는 우리 두 백도리가 이왕 싱글림 이두 분을 어떻게 이기느냐 백도리가 싱글들한테서 살아남는 법 오늘의 주제 클카티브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그 백도리님들 잘 보셨다가 어떻게 하면 싱글에서 싱글 라운딩을 치시는 분들한테서 살아남는지 거기에 대해서 그 노하우를 아낌없이 전수하겠습니다. 오늘 아무쪼록 즐거운 원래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카메라, 파이팅! 파이팅! 네 출발하겠습니다, 캐디님 타십시오. 아, 아 예, 어떻게 지금 말만 되면 나는 입을 주무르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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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새로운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예, 제스 타임 502공네 반갑습니다, 버스킹 전호수입니다. 충방 원래처럼 참석했는데 오늘 실사실해서 라벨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파이팅! 저번에 타이틀을 쳤는데 음. 홀컵에 콜라당도 넣고 꺼내보니까볼비 돼. 어, 어떻게 해 어떻게 된지 지금으로. 딸이. 이 이거, 도 역회전 3 0도거 해서. 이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엄마? 아, 아, 아. 골! 두 샷! 잘한다! 그샷. 그샷. 우리 편 잘한다! 그샷. 잘한다 수리온에 포파다 있습니다 화면 조정 시간 같죠? <laughs> 어, 그린 적응 하는 저는... 하니까 저는 이번에 뭐 그냥 칠 만큼 쳤습니다 <laughs> 네. 파 같아요? 아, 저는 어... <laughs> 한 홀에 공을 세개 <laughs> <공>. 그걸 전문용으로 <웃음> 우리는 <웃음> 양파라 그럽니다 네. 어, 그리고 어떻게 되냐면 티셔츠, 티셔츠 오비, 세한해서도뭐 그냥 <laughs> 제가 산수는 네. 잘 못하지만 대충 계산을 해봐도 우리는 이제 그걸 전문용어로 양파라고 그러죠. 네, 이제 초토로 초토로 이제 초토는 그 어차피 간보는 예, 건데 아유 예, 두 번째로도 네, 예, 장난이 네, 아니네. 이거 두번째부터 이제 굳이 들어가야죠. 아유, 저희가 어, 많이 또 까였으니까. 아, 그럼, 또... 아, 그럼 초토, 네, 일원넷원업원업원 업. 야원 업, 네. 자, 양파보다도 한우래. 어떻게 티셔츠, 서드에공 하나씩을 다 밖으로 보내? 저희 백돌이들이 특기입니다. 이제는 업다운, 업다운인데 계속 업은 없고 다운만 있을 건데 어쩔려고? 이렇게 그냥. 하지 말고 응. 그 핸들을 하나씩 받아야죠. 아무래도 신글들인데 일단 조금 더 가보자. 아니 창피해 그게 아니라요. 아우 창피해여자가 꼈는데. 그게 아니라 초분는 계속 팔을 하실 건데 우리가 그럼 버디를 해야지 원어 아니 내가 일부러 폭받다 해줬잖아요. 폭받다. 그게 안 된대니까요. 음. 핸디는 원하는 대로 드리겠습니다. 와우. 아, 진짜요? 제가 골프 비행서 하나 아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승부에서는 질지 몰라도 매너에서는 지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그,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약간... 그냥 우리 한 타씩 먹고 들어갈까요? 뭐한 타씩? 뭐 그래요. 한 타씩 먹고 그 정도 가지고 견뎌낼 수 있겠어요? <laughs> 안되 것더라고. <laughs> 제가 토틀에 양파를 깐 이유가 <laughs> 딱 요런 이유네요 핸디 <웃음> 받아내려고. <웃음> 핸디 받아내기 <laughs> 위해서 토틀 양파 바로 바로 딱 걸리네요. 어, 어, 패드. 오 패드. 오이것은 악성 스트레이트. 야. 일단 그들어가 거야. <laughs> 쩜, 쩜, 쩜. 아니 나는 뭐공 치면 다 들어가. <laughs> 아스바 <laughs> 뭔 씹. 씨... <laughs> 아이고 이거만 안 되죠. 아 씨. 끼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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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럭 야, 너는 어떻게 같은 편이 죽었는데 이렇게 좋아요? <laughs> 일단은 <웃음> 세상은 혼자 사는 겁니다. 끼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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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럭. 캐디님 근데 저거 저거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그죠? 예. 이전도 세컨에서 캐디 님 너무 큰 희망을 주시면 안 됩니다. 야, 내가 손으로 던지고 가도 너보다는 잘치었다 야. 조금 하자고 야, 나나왜 나 쓰레기 됐네 그냥. 그냥. <laughs> <laughs> 투투 형님, 우리 어그 씨야. 엄 여기 슬라이스 홀이에요, 캐리님 아, 다음부터는 슬라이스 홀 얘기 좀 해주세요. 두 번째 해저대 빠지면 두볼 타인 걸로, 앞에 아, 거 예, 빠지면 아, 만볼 예. 타, 뒤에 거 빠지면 두볼 타. 아, 어딨어? 근데 이상하게 구찌를 우지가 우리가 넣어야 되는데. 아니 바뀌었어 굿즈가. 그 투투 형님이 굿즈가 세네. 아, 죄송합니다. 제가 구찌를잘 몰라서. 평상시. 아, 형님 지금까지 하신 게구찌예요 <laughs> 제가 이게 거리 측정기 7배율 부신의 그래. XE를 아, 찍어 보니까. 저기 해저드 앞에 도로가 186이 찍힙니다 186. 거기 딱제 비거리니까 거기 맞으면 일단은 텅 튀어서 <laughs> 그린 바로 옆에 엣지까지가 그 실측으로 해서 250m지만 내리막 감안해 갖고 230m니까 그러면은 180 보낸다 230m 그러니까 50m를 도로를 맞춰서 이 해저드를 건너 뛰는 그런. 작전을 바꾸겠습니다. 그린에 사람 이 있으니까. 네. 그린에 사람 이 있어서 그걸로 쏘면 놀래니까. 이건 힘을 우탄. 주고 세게 치면은 막창이 나기 때문에 살살 어라? 어? 어라? 음? 이것은 벙커? 야 드라이브 잘못맞추다 아, 빠지겠는데? 어, 굿샷! 나이스! 어, 반응 좋아 뒷땅까지 까셨어 아이씨. 야, 그래서 살았다, 야. 그대는 내 사랑. 어, 당신눈 티. 내 사랑. 눈이 티몇 미리 쓰세요, 원래? 어, 모르는데. 티 높이. 모르는데요? 아, 그래요? 알아야 되는데. 아, 그래야지 붙일 수 없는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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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자, 풍덩 조심하시고. 오케이. 오케이. 써세요. 오케이. 어, 이거 재현이 따라가는데? 어, 이거 죽는데? 안 그려? 그러면 아, 이번에는 그린에만 올리면 또 우리가 이기네 그렇죠? <laughs> 야 오늘 이거 야 우리 굿즈 하지 말자 실력을 하자 그냥 굴 반고기 반이 굿즈 뭐, 하지 이거. 말자 이거 뭐 굿즈를 아... 넣을 상대들이 아니네. <laughs> 그 참고로 하나 말씀드리면 골프가 드라이버만 있는 게 아니야. 아예 예, 맞습니다 예 형님 이거 요... 그래 그래 그린 넓은데 어 굿샷 굿샷 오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 들어왔다 아이씨 오굿 어, 터치 더더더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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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 나가 막 고반발이에요? <laughs> 엄청나는데 아니 이제 같은 평길에 구질을 넣어서요? <laughs> 아니 저기 너무 많이 가서 네 너무 많이 갔다 언니 이공 들어가면 난리네 이것도 쉽지가 난리네. 않아 이것도 쉽지가 않아, <laughs> 이것도 쉽지가 않아. <laughs> 자 재현이 파이팅 재현아 계획박인가요? 응. 아뇨 언덕이야 언덕 언덕에서 그냥 평지 봐 평지 봐 살짝 오르막인데. 평지 응, 봐. 응. 오케이, 구 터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구 어... 터치. 일단... 어, 투업이죠. 무슨 투업이요? 홀이 세번 쨔디. 아, 그러니까 아, 형님 짜증 당첨 분수요. 왜 형님 짜증을 내고 그러세요? <laughs> 안 그래, 짜증이 아니오. 너가 너가 뜨면 <laughs> 짜증은 <laughs> 통상 대화가 그려. 너가 뜨면 짜증 안 나겠어요? <laughs> 아뭐 심각했는데. 중글... 아니 싱글티신 분들이 아, 다 이렇게 <laughs> 그려 싱글티신 분들이 백리한테 당황하거나 뭐 짜증나거나 그런 스타일은 아니오 아. 다... 병적인 다... 한사람이오 다음 으로는 제가 오너네요. <laughs> <laughs> 어우 금방 이글샷 나올 뻔했어요. 내 거. 아 이거 깜짝 놀랐어 어떡해. 아... 아... 싹 스쳐 지나가. 그 예. 오호. 오호. 괜찮아. 있어. 있어. 혹시 있어, 저쪽은 있어. 하얀색 말고 아니에요? 아 아니, 있어요. 거기 어, 넓고. 태블릿으로 할까요? 말뚝으로 할까요? 아니, 그, 저기 캐디님 정해주는 대로 해야지 찾아볼게요. 왜 사람이 기계한테 의존하려고 우리야 아. 전 해저도 좋아해요 알아볼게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혹시 오기 전에 뭐짠거 있어요? 뭐 받은 거 있어? 오, 나 빼, 나 빼, 나빼나 빼, 나 빼, 나빼 어, 이것은? 둘이 똑같이 가네? 아 이것도. 씨. 오케이 지금 혼자 가시면서 다음에는 무슨 굿질 를쓸까 연구 중인 것 같은데 저거 봐 짜증 나는 거 봐. <laughs> 형님 짜증 나셨어요? 안 그래요? 아니요 아니요 절대 아니요. 우리 그런 사람 아니요. 파스리 <laughs> 나왔습니다. 이월에서 니어 만원 빵. 아니 빵 중에 왜 하필 또 만원 빵이 그리고 이두 사람 견디겠어? 어, 아니 괜찮아요. 예, 예. 형, 네. 감당할 수 있어. 예. 내그이글그 봤어 그쓱그 스쳐가는 거. 그 샷이 여기 우리 샷해야 되네. 그래도 샤베트 한잔 하고 공쳐야돼 우리. 오, 공쳐야 돼. 혀야 이제. 캐드님 1 2 0이120 오케이 만원 빵. 만원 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자, 아좀 일리네. 형님 아이언 다 일리시네. 어, 이 나가라. 나가라나가라 나가라가 오케이. 오케이 한번나와다자 없습니다. 이것은 야 오! 이것은 와, 이것은! 오! 잠깐만 형님도형님 응. 오, 이것도 좋아. 오! 이것도 좋아. 아, 크다, 나간다, 나간다. 크다. 아. 구려 가서 봐야 돼 야, 재현아, 네가 쪽으로? 앞에 그렇게 어. 하니까 이이입가잖아 <laughs> 아, 어, 딱, 요게 제벌 네, 거리만 딱 맞았고. 자, 요쪽에 있는 노란색 볼이, 아, 예, 필리핀 절정님 볼. 예, 제가 좀 가깝네요. 일단 제. 맞 재볼까요, 뭐, 한번? 아이, 누가 봐도, 재봐. 재봐. <laughs> <laughs> 저희가 또 이겼습니다. 또보기로 <laughs> 막았어. <laughs> 만 원씩 주세요. 만 원씩. 아, 니퍼 네, 축하드립니다. 투업으로 이기고 있네요. 아, 아니. 아니, 백돌이라며. 오늘 백돌이잖아요. 벌써 파손에서 보기 했잖아요, 저는. 혹시 둘이 합쳐서 백개 얘기한가? 아이, 아, 무슨 말씀을 해, 형님, 백돌이. 아, 그렇죠. 그죠? 이렇게 예. 못 치진 않는데. 그러니까요. 오늘, 오늘 왜 말린데? 백... 아니, 그, 저희가 잘 치는 사람한테 구찌를 넣어서 어떻게 비벼보는 컨셉이었는데, 뭐, 반대지, 그지? 그니까. 구찌가 아니, 반대로 들어오고. 팔을 해도못 이기는 상황인데, 어떡하라고. 야 하고. 참. 아니, 그래도 형님, 그 장갑 벗어봐야지 아닐까 안 그래 이거 아무래도 남았어요, 또... 아무래도 저의 첫토 어? 양파가 아, 초톨, <laughs> 양파가 첫토 양파에 그냥 아, 네. 홀당 넘어가 버렸네 홀당 아, 넘어왔습니다 홀딱 아, 당최 좋더라니요. 네. 어 혹시 늦었는데. 저거 하얀색 말뚝이요? 캐드님 오른쪽 뭐예요? 오비에 해저대예요? 네, 예? 오비야. 오비 해저대예요? 예? 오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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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상에 걸려 있어. 오, 안 그래 그려, 안 그래? 그려. 오뷰티풀이요 또 돌아. 많이 도는데요? 살았서 그런데 딱패이더라 형님, 260인데 드라이브로 왜칩니까 짧아서 그래, 짧아서. 짧은 것도 내가 내 맘대로 치지도 못해야 형님, 왜 짜증을 내고 그러세요? 어, 어, 짜증이, 어, 짜증이 그런... 아니요 우리 동네 보통 말투가 그려. 그래요? 그럼. 멋있는데요? 얼마나 다정다감이야? 아, 이 씨발 진짜 씨발. 공이 어, 연비가 좋습니다. 굿! 굿이 아, 기복이 없습니다, 이 선수는. 아... 또 스트레트 이쫙날라가서죽는다 시원하게. 네, 삐리삐리도 안 돌고. 공은 잘 쳐요. 어, 사람이 울고 있잖아. <laughs> 그리고 터틀부터 지금까지 샷이 일관성이 있어. 너무 잘같아 이것은 굉장히 좋은 습관이라고 그래도 보기 아니면은 뭐파뭐그 정도로 그게 상태 좋더란다 아니 그냥 파만 하면 되지 골프 뭐 파만 하면 되지 그지 어 이거 탑볼는데 좋아 어 이거 결과 좋을 것 같아 어 결과 좋아요 어 결과 좋아 결과 좋아, 좋아 결과만 좋으면 돼응자 음? 필리핀 아, 뭐, 지역자님 뭐저 2층에서 되신데. 언덕에서 저 2층은 바람 좀 있을 것 같은데 오오 음. 오, 낮은 탄도로 나이스 원 <laughs> 아, 형님, 다리 푸세요. 다리 푸세요. 다리 지납니다. 형님, 아, 그시앗 위겔 누님하고 어, 저하고 또 되지. 버디 퍼대결이네안 떼쳤나? 아, 이게 만만치 않아. 이거 진짜, 이거 왼쪽 어려운 라인데 지금 내리막 타고 쭉~ 야, 그러니까 여기서 멈춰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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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디까지 내려와? 내리막, 어디까지 내려와? 어디까지 내려와? 두번 바리, 누가 바꿔놨어. 이거, 야, 어서 오 나이스퍼! 안그이요 경장이므로. 날씨 이 퍼시라 그랬습니다. 형님. 오케이가 아니고. 럭쿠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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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거기 서 있어. 서 있어. 마크 해야겠다. 빨리. <laughs> 아, 아 모서벌이 이거 쓰리 퍼시네 자, 빨리 치세요. 디퍼합니다 와우. 와, 이렇게 쳐야 되는데. 이렇게 쳐야지 반대편으로 가는데 어? 어? <laughs> 이게 누나 선택의 여지가 없다. 투업인가 어? 우리 그러면? 예. 아 뭐? 투어, 투어. 아니에요 투어. 아까 투고. 투어. 아까 또 투업이네 투업 누가 자꾸 올려요? 지금 우리 몇 번째 이에요6번7 번가요. 7 번요? 6섯 홀에 투업이야 어. 우리가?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야 게임 너무 누전한데 이거. 그래도 <laughs> 전반은 뭐 이대로 가야죠. 7, 8둘 홀만 우리가 비겨주면 되고. 어뭐 맘대로. 아니, 두 홀을 도울. 이겨줘야 되고. 그러니까 세월 다 이기면 되는데 그러니까 둘을 이겨줘서 재밌게 해서 라 해서 이기면 되는데 형님 그거는 형님 희망사항 얘기하시는 거고 어. 이제 견뎌봐 아 <laughs> <봐. 웃음> 찰진 소리 아 근데 몰리네 형님 이거 구0중도밖에 어? 카트도로 맞았어 아, 뭐, 카트도로 맞았어 형님 한번 아, 뭐 형님이 아. 하는 그렇지뭐 아니 탕칠 좋더라뇨 좋더라뇨 누나 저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못알아 <laughs> <laughs> 나도 못 알아듣겠어 <laughs> 그게 무 말이에요? 좋지 않아 아 좋지 않다고? 아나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어 우리 서울 사람들은 <laughs> 우리 충청도에서 쓰는 좋지 않아 음. <laughs> 아 좋더라뇨 좋더라뇨 <laughs> 아 욕하는 거 아, 같아요 안 그래요 우리 시골에서는 아 지금 굿질하는 거구나 굿을 쳐야 된다 이거죠? 튜튼이 백두잘한테 굳질렀네 지금 굿즈가 바뀌었어요 예. 어 괜찮아. 괜찮아. 아, 아 괜찮긴 개프레나 괜찮습니까? 지금 벙커 <laughs> 들어왔는데. 아, 되겠습니다. 하들. 회색은 뭔데? 벙커 샷. 아 씨. 여기 뭐야? 그림 빈 거야? 어! 좀만 좀만 좀만. 어, <laughs> 아, 왜 키기 글로 나와? 아. 그림 빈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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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laughs> 아무도 안 그렸어. 아. 근데 이제 허리도 아프다 는데그린에 어, 아무도 안 올라가서 이거를 그 사자성어로 얘기하면 하. 무주가 공산이다. 이런 말이 있죠. 제가 무주구천동을 또 좋아합니다 아뭐 강사로 갈지 무주로 갈지 이제 아군도 굿즈를 <laughs> 아유 이거 때문에 그렇지 좌탄 예상합니다 좌탄 어머 이거 어머나? 스트리트인데 아. 이거 홀인원 분위기인데요? 오 들어갔다 오오오오 버디맞았네 경정한 디 들어갈뻔했어 버디맞았바운드로 <laughs> 감사합니다. 아싸. 아, 그래도 지우기 있잖아, 지우기. 아, 그 내가 내가 지워줄게요. 아, 진짜. 벙커가 겁나게 아. 깊습니다. 제가 또 일대 병신으로서. 그러니까 아, 이거 한잔 주고서 이게 이게 완전 지금 아, 계속. 그저 건데. 그저 건데. 어 샤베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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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클리시 샤베트. 아, 이거 소리 민다 소리. 아, 그래서 <laughs> 오른쪽으로 살짝 보고 오른쪽. 지역장님이 뽕커샷을 하는데 자잘 보고 있어요. 잘 보고 있어 손으로 던질 수 있어. 오른쪽. 가. 그리요제제 손으로 던질 수 있어. 손으로. 좁고. 어머 어, 저것은 경쟁한 스킬인데. <laughs> 어머. 야 보실래요. <laughs> <고시를> 어. 붙였는데. 뽕커샷으 <laughs> 어. 대가리를 어. 쳐가지고 <laughs> 대가리를 쳐서 탈출을 하네. 아니, 와 일단 마크요. 야야 어. 어, 맞네. 어. 아, 이런 야 <laughs> 그럼 오케이 줄까 아니 <laughs> 형 그거 제가 결정해야죠 노리고 친게 앞에 벽을 보고 쳤어요 진짜 이야 진짜 대단하다 벙커 사슬 대가리를 어, 쳐가지고 어, 아 투투 형님도 지우기 가능성이 있는데 오 괜찮아 괜찮아 오 땡이다 땡이다 오낙아이 정도면은 지우기 힘들다고 봐야죠 자 그러면은 미결 누나가 지울 수 있을까 아 힘들어 이걸 아이 봐줘야 돼 지워버리게 어, 좋아 아. 아, 그렇죠. 자, 이 분위기도 낙. 그러면, 은 지우개 할수 있는 사람이 재현이 너밖에 없다. 예. 근데, 야, 나 내리막이다, 너. 아, 세게. 언니 내리막이자내막 네, 내리막이 아. 나지우는재이밖에안 아. 나와. 잠깐만, 우리가 또 이겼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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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나 이거 뻔뜸한데도 이길 거 아니야? <laughs> 마음 같아서는 이거 저기다 던지고 패대기 치고 집에 가고 싶다. 야야야야야 이거 너무 뛰어 내렸다. 아, 어 몰라요. 어, 아, 저거 마크니다 그러니까 어, 끝났네. 그, 아니 끝났어. 졌어. 아 띠어. 아 맞다. 그게 있었구나. 그렇지. 일부러 안는 거죠? 아 설마요 돈도 없어서 죽겠는데 만원 받으려고 설마요 다풀 어, 님 제가 볼 때는 보기 오케이 입니다 보기 오케이 버디에서 어, 또 왔어, 또 왔어. 음, 저걸 못찍어넣으면아 집어내면... 힘들어 또, 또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역시 기대에 절대 어긋나지 않습니다 일단 돈은 굳었고 돈은 굳었어 <laughs> 이기기는 우리가 또 이겼고 아 누님 열받아가지고 지금 몇 번째 <laughs> 월이에요? 이제 마지막 콜 전반 마지막 콜 현재 우리 백돌이들이 싱글들 둘한테서 4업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굳지도 안놓고 굳지도 안놓고 그냥 열심히 치고 있는데 아뭐 아, 뭐 별거 없네 문제는 이번 홀 같은 경우에는 뭐 승부의 갈림차가 제 세컨샷을 짧았는데 한 10m 정도 남은 거를 7번으로 런닝 어프로치로 갖다 붙여가지고 거기서 이겨버린 게 이번에 승리의 욕부조인이었습니다. 아, 뭐, 뭐, 즐거웠습니다. 미, 미개는 하면 얼마나 속이 닿았으며 <laughs> <laughs> 막걸리를 그냥 입으로 쪽쪽 쪽쪽 쪽. 뭐, 이쪽에서 욕하고 음. 이쪽에서 술 음. 먹고. 아, 진짜? 아니, 반대로 저희가, 저희, 저희한테 지금 구찌를 넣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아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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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집도 내 집이고, 저 집도. <laughs> 제가 또티셔츠사러 갔다 오겠습니다. 어. 토토 언니. 맛있게 드세요. 마음 상했어요 지금 여기 두 아, 남자. 아, 아. 자 형님 이제 우리가 우리 전반 포 어디가 포업이잖아. 네. 포업이니까 어떻게 후반에는 후반에 룰을 저렇게 하시죠. 어떻게 해, 어떻게. 그 전반은 각각 한 점씩을 주고 시작을 했는데 네. 무슨 팔을해도 이길 수 없으니 네. 버디 아니면 이길 수 없으니 그러지 네. 마시고. 네. 네. 다이 다이로 다이 다이 다이. 있는 습화 그대로 있는 습화. 그러니까 네. 포업을 유지하고. 네. 그, 그거는뭐어차피 증거니까. 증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우리 어. 그냥 어. 싱글들이라고 아, 꼭잘 나. 치는 줄 알았더니. 돌 양파가. <laughs> 저 돌을 <laughs> 저의 저, 돌 토, 양파 미끼가. 양파가. 아, 아 재현아 충분하지요 응? 충분하세요? 여유 만만. 응. 자 우리 네. 다시 후반 후반 하이팅 하이팅. 아니 하자, 이쪽이 다소울을 다이해야지 해 게임이 이기는 거야. 그럼 파이팅! 저도 파이팅! 그러면 누나 저도 이제 카메라 내려놓고 공만 칠까요? <웃음> <웃음> 저도 이제 카메라. 화이팅! 화이팅! 가자! 가자!